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이제 정말 김장철이 다가왔습니다. 아직 냉장고에 작년에 담갔던 김치가 남아있어 걱정이신 분들 계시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묵은지로 만들어야지 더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간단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일품인 날콩가루 묵은지찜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묵은지예요. 반포기 분량이고요. 양념을 다 털어내고 물에다가 담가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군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물을 갈아주면서 오랫동안 담가주셔야 좋고요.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담궜다가 지금 물기를 살짝 빼둔 상태입니다. 조금 먹음직스럽게 하기 위해서 저는 그냥 굵직하게 이렇게 한번 반 갈라주고요. 네, 갈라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간단한 양념을 해줄 겁니다. 우선 된장, 그리고 조선간장, 들기름을 준비했는데요. 들기름은 묵은지의 군내를 잡는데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양념은요, 사실 묵은지의 간에 따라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고명으로 쓸 쪽파입니다. 쪽파는 이렇게 송송송 썰어서 이따가 맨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양념에 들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따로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잘 볶아집니다. 이렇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저는 오늘 멸치 육수를 넣어줄 거예요. 저는 한꺼번에 미리 멸치 육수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두었다가 사용을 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는 여기에다 직접 다시 멸치, 다시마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여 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셔서 뚜껑 덮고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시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그때는 약불로 줄여서 뭉근하게 찌듯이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 삼, 사십 분 정도 약불에서 충분히 뜸이 들었습니다. 이제 날콩가루를 넣어줄게요.
날콩가루가 익을 수 있게 뚜껑 덮어서 한 스푼만 끓여주겠습니다. 완성입니다.